안녕하세요. 하꼬 유튜버 Eater 빡쭈요이입니다. 제가 영상을 좀 묵혔다가 올리는데요. 사실 처묵하는 속도를 편집 속도가 못 따라가요. 그리고 술 마시고 나서는 절대 나레이션 작업을 하지 않는데요. 여기는 좀 바로 해야겠습니다. 오마카세를 입문하시려는 분들에게도 완벽, 스시를 좀 드셨던 분들에게도 빨리 추천해드리고 싶은 대박 업장이거든요. 바로 합정동에 새롭게 오픈한 스시 치카라입니다. 오마카세의 시작을 알리는 차완무시를 주셨습니다. 지금 딱 제철인 매생이를 함께 주셨고요. 위에는 부부아라레를 뿌려서 주셨습니다. 부부아라레는 찹쌀을 튀겨서 되게 바삭바삭한 식감이 재밌는 식자재예요. 차완무시는 간도 저에게 딱 좋았고요. 차완무시를 먹으면 그 업장의 간이 대충 느껴지는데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간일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도미 뱃살을 주셨습니다. 숙성을 정말 잘하신 것 같았어요. 도미에서 처음 느껴보는 달달한 맛도 느껴졌고요. 되게 풀어지는 것도 좋았고요. 위에 유자제스트 뿌려져 있는 거는 와사비랑 소금이랑 해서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점은 와사비랑 간장에 찍어서 먹어봤고요. 유자제스트를 뿌린 것도 맛이 좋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유자제스트를 뿌리지 않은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 다음은 호키가이를 주셨습니다. 호키가이는 한국말로는 웅피조개 아니면 북방조개라고도 부르는데요. 살짝 익혀가지고 위에다가 시치미를 뿌려서 주셨습니다. 요새 조개 종류들이 스시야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 호키가이는 서걱서걱한 느낌도 되게 좋았고요. 씹다 보면 은은하게 올라오는 단맛도 좋았고요. 자칫 잘못하면 밋밋하기만 할 수도 있는 저 호키가이를 위에 시치미를 뿌려주셔서 매콤함을 더해주셨습니다. 저는 조개류를 굉장히 좋아해서 정말 맛있게 먹은 츠마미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무시아와비를 주셨습니다. 이 전주에 제가 아는 형님이랑 누나가 여기를 방문했다고 했는데 저 게우소스가 진짜 장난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치카라가 디너가 6만원이니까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전복이 엄청 부드러워요. 제가 디너 6만원대 스시야를 좀 많이 다녀봤잖아요. 그 중에서는 여기 치카라의 무시아와비가 원탑입니다. 저 게우 소스도 체에다가 걸러가지고 하면 로스가 많이 생겨서 얼마 안 나오는데 셰프님께서 맛 때문에 그 로스를 포기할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저 게우 소스는 고소하고 존나 맛있습니다. 이번에 문어조림을 주셨는데요. 문어 대가리 쪽으로 주셨습니다. 저 문어조림을 주셨을 때 대가리라고 해서 되게 질길 줄 알았어요. 근데 존나 부드럽습니다. 와사비를 올려서 먹으라고 설명을 해주셨고요. 간도 너무 좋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딱 한 점 먹는 순간 술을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저 문어조림은 하이엔드 스시야에 비벼볼 만큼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마 무를 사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제 주제넘은 생각을 해보는데요. 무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아밀라제랑 디아스타제 같은 소화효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 소화효소들이 낙지나 문어, 오징어 이런 연체동물의 육질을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주거든요. 아, 저 문어는 또 먹고 싶네요. 저 문어까지 먹어보면서 느낀 건데 이 업장의 음식의 온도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식의 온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로서는 정말 저에게 딱인 업장인 것 같았습니다.
요 관자 이소베야끼에 우니 크림을 올려서 주셨는데요. 얘가 좀 아쉬웠어요. 우니 크림의 맛도 좀 약했고요. 김도 조금 눅눅하더라고요. 츠마미가 끝나고 스시로 넘어갔습니다. 첫 점으로 광어를 주셨는데요. 이 스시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다녀오신 분들 사진 보니까 니기리 개수가 좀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 니기리 개수가 조금 적어가지고 양은 괜찮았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광어 안에 유자 제스트를 넣어주신 것 같았어요. 광어의 육질도 부드럽고 달달한 맛도 났습니다. 상큼한 유자 제스트가 입맛을 돋구어 주어서 첫 번째 스시로 정말 완벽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엔 도미를 주셨습니다. 안에는 실파를 넣어서 주셨고요. 이런 말하면 욕먹을 수도 있는데 이 도미만큼은 진짜 스시인 뺨 때렸습니다. 근래 먹었던 도미 스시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되게 부드럽고 샤리와도 잘 어울리고요. 일단 도미가 굉장히 기름지더라고요. 그 기름진 맛을 안에 넣어준 실파가 싹 잡아주었고요.
감사합니다. 농어입니다.
제가 이 농어만 셰프님의 설명을 살려놓은 이유가 저는 처음에 방어인 줄 알았어요. 농어에서 어떻게 저런 색깔이 날까? 안에는 키슈우메라고 벌꿀로 절인 우메보시를 넣어서 주셨는데요. 이 키슈 우메보시가 진짜 비싼 우메보시거든요. 근데 비싸더라도 맛 때문에 사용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얘는 진짜 저세상 텍스처였어요. 기름기도 대박이고 풀림도 훌륭했고요. 어떻게 농어에서 저런 맛이 나지? 제가 이 전에 스시를 셰프님께 방어냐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웃으시면서 이번에 주시는 게 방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방어 안에는 유즈코쇼를 넣어주셨고요. 이 방어는 7일 동안 숙성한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단 이 방어에서 흙내는 나지 않았어요. 근데 아주 조금 비렸습니다. 아쉬움이 남는 한 점이었네요. 이번엔 청어를 주셨는데요. 위에 야쿠미로는 생강, 파 이런 거 다진 거를 함께 주셨어요. 야쿠미가 뭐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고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선의 비린내를 잡거나 아니면 생선의 맛을 더 보완해주기 위해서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청어는 굳이 넣어주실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청어 자체가 기름기가 대박이에요. 하루밖에 숙성을 안 하셨다고 설명해 주셨는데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날의 베스트가 이 청어였으니까요. 제가 샤리에 대해서 설명을 한 번도 안 했네요. 샤리의 온도는 여태까지 진짜 완전 대박으로 따뜻했습니다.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됐다는 뜻이에요. 제가 간이 강한 샤리를 선호해가지고 저는 되게 맛있었어요. 특히 히카리모노와 굉장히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아지를 주셨는데요. 위에 생강오로시를 올려서 주셨어요. 스시 주실 때 저 가라앉는 게 진짜 예술이더라고요. 이 영상상으로는 잘 안 느껴지는데 실제로 가서 눈으로 보면 그 가라앉는 게 정말 예술이었어요. 여기 셰프님께서 스시 산원 출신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스시 산원에 계셨던 분들은 청어랑 이런 아지 요런 거 되게 잘 다루시는 것 같아요. 저 위에 반짝반짝 빛나는 기름기, 윤기 보이시죠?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맛이었어요. 그리고 쌀 표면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쌀 표면이 굉장히 매끈매끈하고 좋더라고요. 샤리 풀림도 좋았고요. 그냥 일단 한번 가보세요. 그냥 다 존나게 맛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네타 중에 하나인 한치가 나왔습니다. 저렇게 칼집 내셔가지고 아부리 살짝 해서 모양도 이쁘게 내어주셨고요. 샤리가 간이 짭조름해서 그런지 한치가 유난히 더 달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일부러 제스트를 안 뿌려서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스트를 안 뿌려서 그런지 달달한 맛이 더욱더 부각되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간이 좀 있는 샤리도 그거에 한 몫을 한 것 같고요. 이번엔 아카비를 주셨습니다. 가격대가 좀 저렴하다 보니까 생참치를 쓰고 싶은데 무리가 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해동의 미학을 여기서 느껴봅니다.
축양 참치 같은 경우에는 해동을 잘못하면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저희 집 둘째 강아지 샤워 한 2주 동안 안 시켰을 때 나는 그 강아지 노린내 그런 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해동을 정말 잘하셔서 그런지 그 이상한 향이 하나도 나지 않았습니다. 산미도 정말 선명하게 잘 느껴졌고요. 축양 냉동 참치 같은 경우에는 해동을 잘못하면 산미가 하나도 안 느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번엔 오토로를 주셨는데요. 스나지리 쪽에 가까운 쪽을 주셨어요. 스나지리가 이제 배꼽 쪽에 가까운 살을 의미하는데요. 근데 솔직히 참치가 포유류도 아니고 배꼽살이라고 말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 뭐 다들 배꼽살이라고 부르시니까 대세에 따르긴 해야겠죠. 저 스나지리 쪽 저 근막이 되게 질긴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숙성을 대박으로 한 경우에는 입에 남지가 않아요. 저 근막 같은 경우는 씹으면 밥도 다 삼키고 근막 사이에 있는 살들 다 삼키고 나면 입에 질겅질겅 남는 경우가 있거든요. 밀린다고 하잖아요, 이빨 사이에서. 그런 게 없어서 맛있게 먹은 한 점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축양 참치의 그지 같은 냄새도 안 났고요. 우니랑 아마에비를 김에 싸서 주셨는데요. 샤리가 짭조름해가지고 저 우니랑 아마에비의 달달한 맛이 더욱더 잘 느껴졌던 것 같아요. 김은 솔직히 기대를 안 했는데 이번 김은 되게 바삭바삭하고 향도 굉장히 좋아서 맛있었습니다. 셰프님이 네기도로 다지는 거 보다가 뭘 하나 발견했어요. 셰프님께서 아까 68도에서 70도 사이라고 맞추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했는데 제가 변태마냥 저 여자 홀서빙분 뒷모습 찍은 건 아니고요. 자세히 보시면 적외선 온도계가 보이거든요. 셰프님께서 온도에 되게 민감하신 것 같더라고요. 저 장국 온도 맞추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미랑 오토로 그리고 실파 다져가지고 네기도로를 하나 말아주셨습니다. 아까 참치들 맛이 괜찮았으니 그 참치들을 다져서 넣어주신 거잖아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저 장국 안에는 호키가이 히모가 들어가 있었는데요. 감칠맛이 정말 미쳤어요. 저 히모 같은 경우는 손질하기 귀찮으니까 업장에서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게 손질하기 귀찮아서 그렇지 되게 쫄깃쫄깃하고 달달하고 맛있거든요. 저렇게 장국 안에 넣어주시니까 감칠맛도 나고 달달하고 식감도 재밌고 장국이 오늘따라 유난히 맛있더라고요. 집에 가야 할 시간, 아나고가 나왔습니다. 위에는 산초가루를 뿌려서 주셨고요. 정말 따뜻하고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의 아나고였습니다. 첫 스시보다 샤리가 더 커진 이유는 제가 중간쯤에 샤리를 더 늘려달라고 했습니다. 샤리가 정말 맛있었거든요. 저 아나고와 샤리도 되게 잘 어울렸습니다. 식사로 온소바가 나왔는데요. 일단 국물은 당연히 맛있었고 저 면이 메밀 함량이 굉장히 높은 것 같더라고요. 메밀 함량이 높은 메밀면은 좀 비싼데 아닌가? 아니면 말고요. 그래도 일본에서 메밀소바 같은 거 먹었을 때 그런 툭툭 끊어지는 느낌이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습니다. 메밀향도 굉장히 진하게 났고요. 국물에서도 메밀향이 은은하게 나고 감칠맛도 나는 게 여기 온소바 맛집이네요. 옆에 오레노 라멘이라고 되게 유명한 라멘집 있는데 거기에 비벼볼 만한 되게 맛있는 온소바였습니다. 여기 인스타에서 디저트 맛집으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판나코타를 주셨는데요. 제가 딸기 성애자에서 딸기 판나코타를 기대했는데 이번에는 블루베리 콤포트 판나코타를 주셨더라고요. 콤포트는 이제 러시아어로 무알콜 음료를 뜻하는데요. 설탕이랑 과일들을 물에 넣고 끓여가지고 졸이는 거를 의미해요. 이게 이제 근래 와서는 디저트 위에 올리는 저런 건더기 있는 시럽, 과일 시럽 같은 걸로 뜻이 좀 변했고요. 그리고 판나코타는 판나가 이태리어로 생크림을 뜻하고요. 코타가 끓이다를 의미합니다. 말 그대로 생크림을 끓여서 만든 디저트를 의미하는데요. 몰캉몰캉하게 굳히는 거는 젤라틴을 이용하고요. 달달하면서 상큼한 게 마무리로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딸기 콤포트를 조금 맛보라고 내어주셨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 콤포트가 훨씬 맛있더라고요. 사실 스시 치카라가 가오픈 때는 샤리의 간이 지금보다 더 강했다고 합니다. 손님들이 너무 짜다고 해서 염도를 좀 줄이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1%의 매니아층 때문에 99%의 일반 손님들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궁극적인 목적은 이윤 창출이잖아요. 여기서 음식을 먹어보면 셰프님의 고민이 정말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서 가까운 동네 합정동에 이런 스시야가 오픈해서 너무 반갑네요. 큰일 났네요. 계속 자주 가고 싶은 업장들이 많이 생겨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맛있는 영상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